삼 번을 한번 또 보겠, 보겠습니다. 삼 번, 음, 좌표 평면 위에 네 점, 어, A 이 육, B 이 이, A 이 육 맞죠? 음, B 이 이 요렇게 찍히고요. C 팔 이, 어, C 팔 이 요렇게 찍히고, D 팔 육 요렇게 여러분들 팔 육 맞죠? 이렇게 찍었어요. 이것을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어, 요거 직사각형이죠, 그죠? 어, 어. 여기가 뭐야? 세로가 얼마야? 세로가 사네. 육에서 이를 빼니까 사죠. 그 다음에 가로는 팔에서 이를 빼니까 얼마요? 음, 육이네. 그죠? 음, 육이야. 길이는 여러분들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시면 됩니다. 항상. 음. 자, 그렇게 됐고요. 자, 요걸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일차 함수 y는 x 뿔 k의 그래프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이 등분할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 아, 이거 넓이를 이 등분하는데, 자, 일단 y는 a, x 플러스 k죠. 이거 기울기 일이죠. 어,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일이란, 일이라는 것은 뭐야? 어, 보통 우리가 어, y, y는 x, 요거 그냥 y는 x다. 이게 뭐야? 원점을 지나는 식으로 생각했을 때 이 가면 이 가야죠. 이게 일이잖아. 그럼 보통 요렇게 여러분들이 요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뭐야? 이게 y는 그냥 x거든. 이게 그죠? 이해되시죠? 어, 요게. 음. 근데 여기 플러스 k가 붙었단 말이야. 어, k가 붙은 거는 뭐야? y절편이 있는 거죠. y절편이. 그러니까 얘를 평행 이동시킨 거죠. 근데 지금 넓이를 이 등분 해야 되는데 이게 딱 봐도 얘하고 얘하고 직각삼각형하고 사다리꼴하고 넓이가 당연히 얘가 크죠. 음, 딱 봐도. 그러니까 약간 내려와야 되네. 이 빨간 선이 약간 밑으로 내려가야지 어, 넓이 이 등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럼 한 요 정도, 요 정도 돼야 되겠네. 그러면은 요거, 요 사각형, 요, 요 사다리꼴하고 요 사다리꼴하고 합동이 되면서 약간 합동이 되는 것 같이 되면서 넓이가 같을 수 있겠죠. 그죠? 어, 그걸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됩니다. 저 여기 지금 뭐 여기랑 여기 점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가 뭐, 뭐 P라고 할까요? 어, 여기는 Q라고 이렇게 하나 놓고, 어, 좌표를 이렇게 한번 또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 파란 선 제가 여기 지금 했는데 여기, 여기 y절편 있죠? 자, 원래 이게 빨간 선이 밑으로 좀 내려오면 평행 이동한 거고요. k만큼 평행 이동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 선이, 이 파란 선이 y는 x 플러스 k 요게 되는 거고, 요 k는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값이 되겠죠? 자, 뭐 그 정도 여러분들 개념을 갖고 가는 거야. 생각하면서 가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음, 뭐 그러다 어쨌든 어, 그 P, 요 점 P의 좌표를 생각해 가지고 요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어, 비피. 그 다음에 요 Q의 좌표를 생각해서 요 선분 에이큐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다리꼴 넓이로 여러분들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P는 Y가 이네. 어, 여기 일단 P 한번 좌표 한번 구해볼까요? 음, P는, 음, P는 Y가 이야. 음, P는 Y가 이야. 여기 이잖아. 그죠? 음. 그럼 여기가 이네? Y가? 그러면은 X는 얼마가 될까요? X는. 음, 여기가 뭐 이게 뭐 이는 X 플러스 K죠? 음. 그래서 P의 X좌표는 빼기 K 빼기 K 하면은 어, 여기서 X는 이 마이너스 K가 됩니다. 이 마이너스 K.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K라고 이렇게 쓸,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할 수 있겠나요? 음. 자, 다음에 Q도 한번 봐. Q도 Y가 육이죠. 음, Q는 어, Y가 육입니다. 그럼 여기 육이네. 육, 여기 육, 육 넣는 거야. 육은 X 플러스 K가 되는 거고, 요때 X는, 여기 X는 뭐가 돼? 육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여기가 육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P하고, 음, Q를, 좌표를 요렇게 K를 집어넣어서 어, 여러분들이 딱 요것만 잡아주시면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P가 여기 P의 X좌표가 이 마이너스 K거든. 여기가 여기 요 점이 여기가 이 마이너스 K고요. 여기 Q의 X좌표가 어, 육 마이너스 K예요. 육 마이너스 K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는 이렇게 쓰니까 여러분들 어려워할 수가 있는데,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사각형 A B P Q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자, 요렇게만 여러분들이 일단 음, 요거 점 P하고 점 Q를 이렇게 구해 놓으면은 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때, 요때 선분 비피, 지금 우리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사다리꼴 넓이 알죠, 여러분들? 저 그거 때문에 이제 요거 따지는 거야. 어, 선분 비피, 선분, 선분 비피는 길이 얼마일까요? 자, P, 요거, 요거, 요거에서 이를 빼면 되죠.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를 빼면 그냥 마이너스 k네. 음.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음, 선분 에이큐, 에이큐는, 어, 육 마이너스 케이에서 이를 빼면 되죠. 여기, 여기가 육 마이너스 케이고 여기가 이니까 요 길이는, 음, 그 육에서 이만 빼면 되겠네. 음, 사 마이너스 케이가 됩니다. 자, 지금 요 비피의 길이하고 에이큐의 길이를 좀 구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나서 위로 좀 한번 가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이등분 한다고 했죠. 어, 자, 에이비씨디는 직사각형이거든. 그럼 사, 육에 이십사야. 그럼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는 이십사거든. 그러면 사다리꼴 에이비피큐, 음, 또 사각형 에이비피큐의 넓이는 십이거든. 근데 얘는 사다리꼴이잖아. 근데 아랫변이 마케야. 여기가 마케야 이만큼. 그 다음에 윗변이 사 마이너스 케이야. 여기가 사 마이너스 케이. 그래서 높이는 또 사죠. 음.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 공식을 씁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랫변, 어, 마이너스 k 플러스 윗변 사 마이너스 k 곱하기 높이 사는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요거 이해되시죠? 어. 자, 그럼 요거 다시 풀면 뭐가 되냐면은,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사다리꼴로 가는 겁니다. 사다리꼴로. 자, 요거 일단 약분, 약분 이 되고, 양변에 이로 나눠주면 육 되죠. 이거 다 약분 이제 없어졌어, 이제 이렇게. 남는 거 가로 안에 있던 거, 마 이 케이죠. 동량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사는 육 됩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까지, 어, 이해가 돼야 하는데, 자, 이거 시험 문제 나왔던 거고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응. 자, 이제 최종적으로 빼기 사 빼기 사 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는 이죠. 음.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되겠네. 케이는 마일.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상수 k의 값 구하는 거.
어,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되실까요? 어, 자, 요렇게 하는 건데 좀 요게 시험 문제 나왔는데 많은 친구들이 많이들 틀렸습니다. 어, 어, 답을 요렇게 이게 뭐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요렇게 구하시면 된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포인트는 일단 사, 사각형 넓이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거 나누기 이 했으니까 십이라는 거, 그리고 점 P 새롭게 여러분들 잡아주셔야 돼. Q 새롭게 잡아줘서 각각 X좌표를 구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식을, 식에 Y좌표 값을 넣어서 X좌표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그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걸로 길이 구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공식, 사다리꼴 공식에 넣어서 K값 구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여기 삼 번까지 끝내고요. 또 뒤에 또 시험 문제 나왔던 거, 어려운 거 또 다음 시간에 가도록 할게요.